안녕하세요. 비비에스 특별대담 아나운서 정준영입니다. 태고 보우국사를 종조로 모시는 한국불교 태고종은 종단의 화합과 안정을 통해 그 위상을 강화하고 종도들의 원력을 하나로 모아 다시금 우뚝 서고자 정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 호명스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불자들과 또 종도들, 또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작년 어, 종단은 매우 그 혼란스러운 그런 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에, 저희들이 전 종도와 불교계 또 불자들에게 에, 국민들에게 에, 참회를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겠습니다.
네, 스님께서 지난해 유월이었습니다. 제이십칠 대 총무원장에 당선이 되셨지만 여러 과정을 거쳐서 지난해 연말에야 종단 운영이 정상화가 되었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종단의 대표로서 좀 한 말씀 주신다면은요.
그래서 이제 종단에는 종법이 있는데 종법에 의해서 종단이 운영되고 아마 에, 종법을 잘 지켜갔으면은 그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종법이 무시되고 종법을 지키지 않고 함으로써 일어났던 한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어, 또 총무원장에 당선되고 어, 근 육 개월 정도 많은 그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총무원이 당선됐으면, 원장이 당선됐으면은 어, 총무원에 들어가서 빨리 어떻게든지 들어가서 종무행정을 보아야지, 에, 밖에서 사무실을 얻어놓고 업무를 보면 되겠느냐 하는 종도들의 그런 질타도 있었고, 그러나 저는 어떤 물리적인 것보다는 순리적으로 또 법적으로 어, 정상적인 총무원 인수를 받기를 바랬고, 그렇게 기다리면서 어, 진행해 왔고, 그래서 다행히 에, 십이월 십구일 날 어, 개원총회를 통해서 정상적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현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부분은 무엇보다도 종단의 화합이 아닐까 싶습니다. 스님께서 또 이런 부분에 어떻게 신경 쓰고 계신지요?
이제 마음을 좀 비워야 되겠죠. 예, 총무원장이라고 하면은 종도들의 마음을 또 많이 이렇게 듣고 소리를 듣고 예, 종단 운영을 해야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화합이라는 게 말은 쉬운 것 같은데 실제로 화합을 하려 그러면은 어렵겠죠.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듣고 어, 또 그러한 행정을 봐야 될 것이고 그렇게 노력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저는 종법에 의한 어, 그런 약속을 지키고 운영을 하겠다, 종단 운영을. 그리고 종도들의 그동안의 아픈 상처들을 어루만져주는 그런 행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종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겠다라는 말씀 주셨는데요. 음. 또 종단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종법을 안 지키고 가는 것들에 대한 것은 분명하게 어떤 그 대가가 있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일부분은 거의 목적이 아니지만은 종단을 안정하기 위해서는 우선 그 책임 있는 분들은 책임을 좀 음, 감수하고 지어야 된다. 그렇게 진행하도록 노력할 거예요.
사설삼 위주의 종단이라는 특성상 종도들 간의 결속력이 조금 약하다라는 말씀들도 하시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완하실 계획이신지요?
그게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종단의 약점이고 또 강점이라면 강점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종단을 운영하면서 종도들의 그 아픔 또 그 권익을 보호하는 그런 일들을 노력하면서 그분들의 마음들을 열어서 어, 참여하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네. 원장 스님께서 이제 처음에 주요 공약으로 내세우셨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삼 원장 회의의 활성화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뭐 그전 옛날로 이제 태고종이 이제 창종에서 시작되면서 삼원장 회의가 활성화돼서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삼원장이 모여서 종단의 그 일들을 의논하고 돌아가는 것들을 서로 참여하고 공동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했는데, 근년에 와서는 사실 그 삼원장 회의가 어, 유실무실하게 이렇게 돼서 저는 그분들과 삼원장이 앞으로 어, 의논해서 종단의 어떤 그 운영 돌아가는, 그러니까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의논하고 해서 모두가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 보자고 이렇게 해서 저 공약으로 그런 내세웠습니다.
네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지방 종무원장 회의를 좀 정기적으로 열고 그 역할을 강화하겠다 하는 말씀도 있으셨거든요.
예, 저희들은 이제 오 개 본사를 주로 해서 약 그 삼십 개의 지방 종무원 형태의 종무원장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에, 어떻게 보면은 종단 운영과 그 중앙과 지방이 어떻게 형제, 행정이 단일화돼야 되고, 또 그분들이 우리 중앙행정에 돌아가는 것을 어느 정도 알아야 되고, 그런데 이제 아마 소외된 그런 느낌들을 또 일부 종무원장 스님들이 가지고 계실 것 같아서 저는 그 종무원장 스님들이 종무위원으로 참여를 해서 종단 운영 전체를 이제 중요한 일들은 같이 논의해서 결의하고 진행하자고 해서 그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사실 우리 불교계에서 태고종뿐만 아니라 다 함께 갖고 있는 어떤 과제라면 출가자 감소와 고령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별히 이런 과제들의 해결을 위해서 또 어떤 부분을 노력하고 계신지요?
글쎄요, 이제 보면은 저희 종단에 그 아이엠에프가 터지고는 난 후에 뭐 삼백 명이 득도를 할 때 있었고, 또 이백오십 명, 뭐 이백 명, 적게는 백오십 명. 근데 근년에 와서는 한, 어, 오십 명, 육십 명, 적을 때는 사십 명 선까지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출가자 인적 자원이 뭐 어떻게 보면은 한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졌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그리고 또 아까 말씀대로, 어, 이렇게 능력 고령화돼 있어 나이가 많아 평균 나이가 많이 떨어져 있고, 그래서 참 걱정을 합니다만은, 어, 어차피 이제 저희 종단 같은 데는, 어, 그 전부터 이제 이렇게 그 사회적으로 무언가를 하시고 오신 분들은 특별 전형으로 해서 또 출가도 하고요, 또 받아들이기도 하고, 또 안정된 분들은 수행을 하려면 목적으로 보면 또, 어, 연령 제한을 두기는 했지만은 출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가 이제 보면은, 어, 많은 분들이 그 출가를 안 하기 때문에 걱정인데, 어차피 저희들 그 사찰들은 사설사암이기 때문에 인연 관계로 또 출가를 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에도 꽤 많이 될 것이고, 그렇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잘 되신다고.
네네. 또 종단의 특성상 스님들의 이, 삼 세대 자손들이 출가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인재 영입에 대한 생각은 또 어떻게 갖고 계신지요?
어, 저는 이제 그 총무원 사회부장을 하고 또 이제 부원장을 하면서 언젠가는 그것이 좀 활성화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우리 종단에 다른 종단에 없는 인재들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매년 출가하는데 보면은 약 그 이십, 삼십 퍼센트 가까이 출가, 아, 하는 사람들이 사오십 명 되면은 보통 칠, 팔 명이 출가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분들은 에, 앞으로 교육을 시켜서 종단 이 세로서 삼 세로서 어, 그 종단의 살림살이를 하고 기-, 종단을 살릴 수 있는 일이 아닐까. 그래서 요즘 저는 그 교육원장 스님을 새로 임명하면서 그 부분을 활성화 한번 시켜보면 어떨까 해서 그분들에게 이제, 에, 출가해 가지고 있는 이 세나 삼 세들을 모아서 전후반기로 뭐 열흘이나 보름 정도 교육을 시키고, 더 나아가서 이 사람들을 해외에 이제, 어, 연수 같은 것도 같이 해서 종단을 함께 안정되게 키워보는 그런 방법을 좀 생각하고는 있습니다만, 그 현실로 될랑가는 모르겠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그렇게 또 인재를 발굴하고 또 장차 미래를 위해서 좀 키우려는 그런 또 계획을 갖고 계시는군요.
예.
사실 앞서서 스님께서 잠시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이 종단의 어려움이 사실 재정적인 어려움에서부터 또 시작됐다라고도 하셨는데요. 그러면 현재 이 종단의 재정 안정을 위해서는 또 어떤 부분들을 노력하고 계신지요?
그래서 재정 안정이라는 게 제일 어려운 건데, 이제 개인이 어떻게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종도들이 마음을 열고 직접 참여를 한다 그러면은, 어, 많은 우리도 이제 사찰들이 있고 스님들이 계시니까 그것은, 어, 우리 종도를 어떻게 끌어내느냐, 마음을 열게 하느냐에 달려 있다고 볼 것 같아요. 뭐냐 그러면은 뭐 어려운 사찰들도 있지만은 도시에 있는 사찰들은 전부 다 이제 그 안정된 사찰들이니까 그 사찰들에서 어떤 그 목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하는 특별한 종단을 이해한다든가 그런 생각이 있다면은 이제 성금을 모아서 무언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렇게 하나로 화합되기 위해서는 각 교구별로 신도 조직을 좀 정비할 필요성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 저희들이 이제 보면은 그것도 하나의 그 취약한 점이라고 보겠죠. 중앙에 이제 총무원의 신도회를 조직해 놓고 보면은 교구가 이렇게 신도 조직이 돼야 되는데 그거의 활성화 잘 되지 않더라고요. 또 누군가 하려고 그래도 사 년이란 동안에 그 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 생각도 그런 얘기입니다. 각, 어, 지방 교구의 신도회를 조직해서 그 임원진들만 참여를, 참여를 하고도 중앙하고 연계관계가 된다 그러면은 뭐 수십 명, 수백 명은 될 것이고, 그게 가능하다면 이제 그렇게 하도 그 지방 교구에 교구 스님들과 종무원장 스님들이 이제 협조가 있어야 가능한 일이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이제 그분들의 마음을 열고 어, 동참하게 할 수 있는가, 아마 그것은 노력 여하에 달려 있겠지요.
네. 스님께서 또 승려 의무금 조정안에 대해서도 말씀하신 바 있는데요. 조금 더 보충해서 설명을 주신다면은요.
지방 사찰 분담금은 지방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승려 의무금은 이제 중앙에서 운영을 합니다.
네.
받아서. 그런데 이 의무금 때문에 어려운 일이 참 많았어요. 어, 우리가 이십오 대 집행부의 말에 승려 의무금을 삼십만 원 올려서, 어, 부채를 정산하자. 그래서 부채 정산하는데, 에, 월, 뭐, 일 년에 삼십만 원을 받으면은, 어, 육십 퍼센트는 저축을 하면은 연 한 사억 정도의, 에, 그 자금이 마련된다. 그래서 오 년간 하면 이십억이 만들어지면은 그 이십억을 부채를 먼저 갚고 나중에 그것을 부채 갚은 비용을 만들자 하자고 해서 그 교육 자금이 있던 것을 원래 그렇게 해서 쓰게끔 이렇게 이야기가 됐었던 것인데, 이제 이십육 대 집행부에서 그 시행되고 쭉 왔는데, 어, 지금 의무금도 받은 것도 없고 부채 청산은 뭐 백 퍼센트 되진 않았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중앙이나 도시에 있는 사찰들은 이제 어렵지 않은데 지방에 그 변두리에 있는 사찰들은 의무금 내기도 분담금 내기도 어렵다고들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어, 이렇게 의무금을 법계별로나 그건 이제 뭐 의논이 많이 돼야 되겠습니다만은 종도들에 떨어서 그렇게 해서 현실화하는 그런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스님, 저희 비비에스 불교방송이 올해로 개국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음.
교계 언론으로서 좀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비비에스 방송이 청년에서 장년으로 가는 그런 제일 그 힘이 있을 때 아니에요? <laughs> 힘이 있으니까 어떤 이런 힘을 가지고 좀 더 이제 그 포교에 그 대한 어떤 프로그램들이 조금 모든 종도들이나 불자들이나 또 국민이 봐서 호응할 수 있는 어, 그런 불교 그 포교가 좀 되게끔 노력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이제 방송이라니까 언론 매체니까 또 언론을 통해서 저희 같은 종단들도 조금 많이 이렇게 <laughs> 저기 해주시, 띄워주시고 그러십시오.
네네.
<laughs> 예.
이렇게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또 마련이 돼야 될 텐데요. 요즘 우리 사회를 바라보면요, 참 혼란스럽고요. 또 계층마다 대립과 갈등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종교가, 특히나 우리 불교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글쎄 이제 그 우리 불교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선택해 갖고 갈 수 있는 것들은 정, 우리가 그랬잖아요. 이제 불교 보면은 육바라밀의 첫째가 이제 보시고, 뭐 지계고, 인욕이고, 정진이고, 선정이고, 또 지혜잖아요.
네. 네네.
그렇다 보면은 이게 에, 첫째는 베풀음인데, 뭐 물질적인 것은 불교가 베풀기도 그렇게 종단에서는 어려울 거고, 이제 법시를 해야 되는데 진리를 이렇게 많이 예, 가르침, 많은 가르침을 줘야 되겠죠, 그분들께. 그리고 이제 예, 우리가 스키 불교는 계를 유지해서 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계정의 사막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
계를 잘 지키고 수행을 근본으로 하는 그런 불교가 좀 됐으면 하는데, 그리고 이제 항시 그 우리 불교계는 옛날부터 보면은 너무 많이 참고 살아 인욕을 한다고 해서 <laughs> 너무 누가 좀 뭐라 그래도 참고, 그런데 할 말은 어, 떳떳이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이제 스스로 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스스로 우리 아까 제가 육바라밀 얘기를 했는데 어, 정진을 하고 고요한 마음도 선정도 가져야 되고, 그런 관계에서 바른 지혜가 나온다면은 우리가 어, 큰 스님들이 했던 어떤 뭐 할이나 봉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스님 말씀처럼 좀 불자들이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열심히 정진한다면 우리 불교가 한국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종교로 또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스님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어, 비비에스 방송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꼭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불교는 실천이라 그럽니다. 행위라 그러니까 좋은 일들을 많이 하시고, 그 좋은 일을 하시게 되면 아마 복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편안하고 안정된 그런 삶을 사시고 또 이 세상의 불국토가 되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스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 태고종이 새롭게 도약하기를 함께 발원하면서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 호명 스님의 비비에스 특별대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